네, 콤마쌤입니다. 지금부터 황실학교 동영상 강의를 나의 스마트폰으로 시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스마트폰을 꺼내시고요. 일단은 그 동영상 강의를 보려면은 DS 파일을 이라는 앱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, 앱 설치는 플레이스토어라는 데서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플레이스토어를 찾으십시오. 저기 바로 보이긴 한데 만약에 안 보이면은 이렇게 앱들을 모아놓은 방이 이렇게 조그만 네모 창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그림들이 되게 앱을 모아놓은 방들입니다. 여기를 클릭해도 플레이스토어가 있습니다. 여기 플레이스토어 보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여기를 플레이스토어를 찾아갖고 여기를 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제 검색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게 검색창입니다. 돋보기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 커서가 깜빡깜빡거리고 여기다가 DS 파일을 이제 검색을 하는 거니까 여기 보이긴 한데요. 약간 DS 파일을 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일단 자판을 영어로 바꾸고 DS, 그럼 벌써 DS로 시작되는 두 개의 앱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러면 DS 파일을 설치를 해야 되니까 여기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 여기 뜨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이 긴 단추를 또 눌러주세요. 그러면 DS 파일을 에 대한 이제 설명이 좀 있고, 이제 그 설치를 하겠느냐, 여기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내문이 좀 있고, 여기에 대한 동의를 해줘야겠죠. 여기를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자동으로 이제 설치가 됩니다. 설치 중.
이와 같이 열기 제거가 나오면은 설치가 어디 돼 있다는 뜻이거든요. 열기는 바로 이 DS 파일 앱을 한번 열겠다는 뜻이고요. 여기서 제거는 방금 이 다운받은 이 앱을 제거를 하겠다는 뜻이거든요. 약간 여기서는 이제 나가야겠죠. 그래서 나가고요. 여기 꾹 눌러서 네, 제일 앞으로 나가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 바로 DS 파일이 보이네요. 앞으로 이제 이 앱으로 시청하는 겁니다. 그리고 만약에 안 보이면은 요 앱방에 가서라도 가서 봐도 예, 나옵니다. 예, 여기 있죠. 여기나 앞에 있는 거랑 똑같습니다. 하여튼 DS 파일을 꾹 눌러주세요. 예, 실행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이거는 이제 버전 4.03에 대한 이제 그 기능 설명이니까 이거는 넘어가고요. 이거를 누르세요. 그러면 클릭을 빨리빨리 했더니 네, 여기서 주소 또는 Quick Connection, Connect ID 네, 하면서 여기 깜빡깜빡거리죠. 여기서 글자를 지금 이제 넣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. 글자를 쳐놓으면은 이 글자들이 사라지면서 입력이 됩니다. 지난번에 이메일로 받으신 것 중에 스마트폰은 H, 그 다음에 T, 예, 각각 이렇게 눌러주세요. T, P, 그 다음에 땡땡이죠. 땡땡인데 기호로 가서 예, 땡땡, 땡땡을 누르고, 그 다음에 슬래시가 두 번 있었죠. 슬래시, 슬래시. 그 다음에 강원신학, 그 영어로 KW, KW 신학, S H I N H A K 신학, 그 다음에 점, 그 다음에 보내주는 서버가 iptime.org입니다. I B T I M E .org. 그 다음에 다시 기호 땡땡이 있죠. 그리고 숫자가 5000도 있고 5005도 있었지 않습니까? 근데 스마트폰은 5005입니다. 5 0 0 5. 예, 다 입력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요 계정에 이제 또 깜빡깜빡하죠. 여기서 자기 이메일 주소의 아이디가 여기 NAS 접속 아이디니까 그 아이디를 넣으세요. 예, 이렇게 저는 이거 넣고요. 그 다음에 패스워드는 예, 여기 깜빡깜빡하죠. 자기 학번을 넣으시면 됩니다. 예, 그리고 로그인. 네. 그러면 이제 설치가 되고 이제 동영상을 해당 학년 거를 이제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동영상 파일이 다 들어있는 건 아니고, 네, 1, 2학년, 3, 4학년, 공통, 그리고 비디오 파일 정도에 들어있습니다. 샘플로 열어보겠습니다. 누르면은 이렇게 쭉 두고요. 예, 성교, 예, 로마서를 볼까요? 그래서 2강을 꾹 누르시면 예, 이렇게 시청하시면 되겠고요. 여기서 나올 때는 물론 여기를 예, 누르시고요. 그리고 또 뒤로 갈 때는 예, 여기 또 누르면 되겠죠. 그리고 또 다른 강의를 들으시려면은 선교 이해 그래서 예. 하여튼 여기서 끝내고 나올 때는 여기 되돌아가는 버튼을 예, 누르시면 됩니다.
그리고 아주 바깥으로 나갈 때는 여기를 좀 계속 누르시면은 DS 파일을 종료하시겠습니까? 이런 메시지가 뜨고, 예. 그러면은 이제 그 첫 화면으로 나옵니다. 처음에는 그렇게 입력하는데 좀, 그걸 다 쳐놔도 되지만은 한번 들어간 상태에서는 이제 다음에는 DS 파일 딱 클릭하면은 바로 연결이 됩니다. 자동으로 다 입력된 화면이 여기 나오니까 또 추가된 자료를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요. 사용법은 이제 이렇고요. 한 가지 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. 제 그 상단에 이 부분을 누르고 꾹 누르고 이렇게 끌어내리면은 이거가 보이는데, 제일 좌측에 있는 게 이제 와이파이가 지금 연결이 돼 있다는 뜻입니다. 그럼 와이파이가 연결이 돼 있으면은 거의 무료에 가까운데, 만약에 이게 연결이 되지 않고 그냥 그 LTE나 3G 선으로 하다가는 요금이 부과될 확률이 큽니다. 그리고 와이파이가 꺼져 있을 경우에는 그 화면 중에서 보면은 이 환경 설정 버튼이 있습니다. 환경 설정, 이 톱니바퀴처럼 생긴 여기를 클릭을 하십시오. 그러면은 와이파이 켜짐. 저는 이제 켜져 있기 때문에 켜짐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에 있는 것 같이 꺼짐이라는 이 검은 버튼이 만약에 여기 있으면은 꾹 눌러갖고 우측으로 옮기시면은 켜짐으로 바뀌면서 와이파이가 이제 켜지는 상태가 됩니다. 항상 이 와이파이가 켜진 상태가 된 것을 확인하면서 동영상 강의를 들으셔갖고 혹시 요금 폭탄을 맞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와이파이는 전철이라든가 공공장소라든가 또는 이제 그 스마트폰 약정에 따라서 자동으로 이제 그 그거를 연결이 되는 상황이 있으니까 좀 그런 장소를 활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으로 나의 스마트폰으로 NAS 동영상 강의 시청하는 방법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